일억 달러, 약 백삼십억 원. 이 정도 자금을 굴리는 세계적인 헤지펀드 운용자라면 종목을 감으로 고를까요? 아니죠. 완벽한 시스템으로 고릅니다. 큰 돈을 굴리는 투자자는 딱 다섯 가지 기준을 봅니다. 일. 산업 트렌드 향후 삼십오 년 성장하는 섹터인가? 이. 수익성 지표 알오이, ROIC, 매출 성장률이 높은가? 삼. 저평가 여부 PER, PBR, EV, EBITDA 가치가 낮은가? 사. 유동성 대형 자금이 들어가도 가격이 흔들리지 않는가? 오. 리스크 대비 보상 비율 손실은 제한되고 수익은 충분한가? 즉, 멋진 스토리가 아니라 수익성과 안정성의 균형이 핵심이에요. 실전 절차는 이렇습니다. 일. 시가총액 오십억 달러 이상 기업만 필터링. 이. 성장 산업으로는 반도체, 클라우드, 에이아이, 재생에너지, 헬스케어. ROIC 십오 퍼센트 이상 부채 비율 오십 퍼센트 이하 기업만 남깁니다. Valuation 확인 역사적 평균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저평가. 오. 기관 수급 확인 후 진입. 이 과정을 거쳐야 시드 일억 달러도 시장에 휘둘리지 않는 방패를 가집니다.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감으로 고르면 도박, 시스템으로 고르면 투자. 여러분의 포트폴리오가 커질수록 이 다섯 단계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다음 영상은 로또 대 에스앤피 오백 공개합니다.